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아즐입니다. 오늘 우리 무료 게임을 리뷰해 드릴 텐데요. 어, 캣 퀘스트라는 게임입니다. 어, 고양이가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oh, thanks goodness you're alive and okay. Dragon have returned. 드래곤이 돌아왔대요. 오케이, 구해야 된대. 아, 게임패드로 하면 좋다네요. 오케이, Run. 오, 잠깐만, 이게 아마 세팅이 있을 것 같고요. 비지엠을 줄여요. 비지엠은 자, 오, 여기서 벌써 뭔가 공격이 되고요. 어, 이거 먹어. 먹었고요. 이거 뭐야? 뮤타운 고양이 마을이네요. 어, monster coming. How you attack enemies. 아, enemy. 이게, 이게 공격. 오케이. 아, 그냥 이렇게 뭐, 음. 어, 이거 다 먹어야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뭐 지도 같은 맵에서 하는 건가 봐요. 이렇게 없애버려. 없애버려. 오케이. 이런 것들을 먹으면 이제 에너지를 주는 것이고, 그쵸? 오케이. Catnap. 여기. 오케이. 가서 잘 수 있나봐. 아, 여기서 쉬고 체력을 충전하고, 오케이. 이렇게 자면 이제 게임 어 저장이 되네요. 그쵸? 오케이. Help get your sister back. 오케이. Now on your head mean Simon. Let's find the way. 몬스터. 오케이. 몬스터가 있대요. 몬스터가 이제 화살표가 있으니까 화살표 보는 거야. 어, 숲을 조심하래. 뭔가 안에 있대. 뭔가 안에 있을 수도. 어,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미우. Dragon Slayer. But they vanished many years ago. 오케이. 야. 일단 경계를 못 벗어나는 것 같죠, 그쵸? 들어가 봅시다. 어, this is an arcane temple. Okay, I'm gonna teach you a spell, so listen up. 잘 들으래. You have run flame pool. 어? 아, 뭔가 기술을 쓸 수 있네요. 이거 일단 어, 백 원? 나 백 원 없잖아. 그러면 벌어와야 되네. 벌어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백 원을 벌어와야, 아, 얘네들 없애면 이제 백 원을 벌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 다시. 어? 왜, 왜, 왜 못 들어가? 어, 일단 경계가 없어졌어요, 그쵸? 어. What's that? 이게 뭐야? 어? Ritual circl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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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람들이 무서우니까 도와주네. Magic use of mana? It's the purple bar. 아, 오케이. Purple bar가 mana고요. 그걸 쓰, 쓰는 거라네. 도망가. 우와, 무서워. 어휴, 미안해. 야, 얘 너무 세. 나 죽을 것 같아. 뭐 아무것도 없잖아. 때리고 도망가야 되나 봐, 이렇게. 아, 얘가 공격하는 반경이 정해져 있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Dragon. 아하하. 야, 이거 귀여운 게임입니다. 괜찮은 게임이네요. 오, 오케이. 그래요. 이런 것들을 모아서 이제 마법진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어, 구할 수 있게 되고요. 오케이. 내가 dragon을 죽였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The Dragon Blood have returned. 내가 dragon blood인가봐. <laughs> 레오나르도. 그라, return your home, all of you. 뭐, 가. 뭘? 어, What's wrong with the king? 왜, 왕이 왜? 어. 어, level up 했습니다. 어, 이제 경계가 또 사라졌지요? 알았어. Capital. Dragon, I bet that white cat somehow part of this mess. 여기 방금 뭐 뜨지 않았나? 오케이. 화살표가 있으니까 화살표를 따라가면 어, 자야 돼. 이렇게 자면은 세이브가 되고요. 또 이제 체력이 충전되게 됩니다. 오케이. King이 도움을 필요로 한다는데 이렇게 이제 미션을 수행하면서 고양이 마을을 구하는 어, 그런 게임입니다. 오케이. Finally a cat has come to our aid first. 알았어요. 마법진을 좀 주세요, 아저씨. 마법진. 이제 살 수 있어. 오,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살 수 있다. 오케이. 샀어요. 이게 뭘까요? 불인데 불? 오.
그 다음 나가봅시다. 그래서 뭔가 오, 오 대박. 아이고, 체력이 자자. 자면 체력이 채워질 거야. 오케이. 자, 오, 방금 엄청난 스킬을 일단 가면서 얘네들을 좀 없애면서 내가 level up 됐단 말이지. 맞네. 어, 나도 공격당하고 있잖아. 도망가 일단. 그래, 쟤네들 공격할 때 공격 반경이 생기니까 그걸 잘 피하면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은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오! 이렇게 잘 피하면 되고요. 오! 요 녀석 왔다. Potion flask. 야! 이런 걸 하란 말이야. 이거 뭐야? Inscription. In a time long, long ago we saved the old master. 그래요. 가봅시다. 또 여긴 뭔가? Bat cave. 아, 여기서 싸워야 해. 아, 이런 것들이 그래. 그래, 이런 것들을 좀 얻어가자. 아, 잠깐, 뭐 없어? 오, 싸우지 말고, 그지? 그냥 이런 것들만 먹고 가자. 나 싸울 힘 없어 지금. 에너지가 얼마 없거든? 나 좀 놔둬. 오, 물리를 걸을 수 있어 이거. 오, 에너지 달는구나. 그냥 갈래. 나 지금 체력이 없어. 가자. 오케이. 일단 화살표를 따라갑시다. 아, 큰일 났네. 어떻게 체력을 채우나? 체력을 채우나? 오케이. 화살표가 엄청 많네. 얘네들 다 없애야 돼? 안되겠군. 이리와. 이야! 오케이. 아, 불을 질러버리니까 얘네들이 맥을 못 추네. 야! 오케이. 야! 야! 오케이. 야! 아, 이제 요령이 좀 생기니까 좀 할만하네요. 네가 아무리 그래봐라 나한테 되나. 오, 큰일 났다 나. 에너지 좀 채워야 돼. 야! 불에 타. 나 죽기 싫어. 오케이. 아, 에너지 좀 채워줘. Potion flask. 오케이. 에너지. 이거 뭐야?
아, 골드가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 Make sure you buy some. 아, 사고 싶은데 돈이 없네요. 미안해요. 아, 잠깐만. 또 화살표가 안 나와? 아, 저기 가야 되네. 오케이. 아니, 나 지금 에너지를 여기 왔어. 에너지, 에너지 줄. 어. 일단 싸움을 피해야 되나? 싸움을 피해야 되므로 먹고. 으아, 나 잘 싸울 수 있는데 싸움을 피해야 해. 여기 와, 다시 와야 돼? 아, 그래. 아, 근데 되게 귀엽네요. 예전에 저 튜닉이라는 게임 기억나시죠? 여우가 막 싸우는 거. 어, 그 게임이랑 약간 비슷한데 그 게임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 게임 진짜 어려웠거든요. Cave Grotto. 오, 저 dragon 또 보자. 오, 일단 이걸로 날 유혹하는 거야? 야! 그 다음 이제는 너 나한테 안 돼. 이제 방법을 다 깨달았어. 일단 주어진 것들을. 어, 뭐야? 흔들흔들. 야, 이거 뭐야? 빤스야? 아, 뭐야? 아, 모자구나. 후드. 오케이. 빤스인 줄 알았네. 느닷없이. 빡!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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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다 들켰어, 너의 공격 방법을. 더 이상 통하지 않아. 오케이. 뭐 귀를 끌어모. 어, 빡빡 도망가. 빡빡 도망가. 빡빡빡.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가서 상자를 또 먹고요. 오, 귀여운 게임이에요 진짜. 흔들흔들. 야! 오! 마스크네. 헬멧. 오케이. Knight helmet. 기사 마스크. 갑시다. 여기 뭐 있어? 이거 뭐야? 나가자. 야! 안녕하세요. 어. 어! 오케이. 어, 또 있어? 오케이. 또 화살표가 나오잖아요. 이 지금 다 안내가 되기 때문에 뭔가 나 지금 주위에 뭔가 어, 원이 그려지는 거 보이세요? 어, 계속 따라다니기. 또 여기 있네.
어, 나를 어디로 자꾸 데려가고 있죠? 이봐, 계속 나를 데려가고 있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오. 오호, 레벨 오. 알았어, 레벨 오 좋은데 어디로 갈까 이제? 안녕하세요. 키캣. 들어가. 아니 근데 뭐 돈이 없어. 이봐. 이거 한번 사볼까 그냥? 뭐 좋은 게 나와야지. 얍! 칼! 오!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 모양인데? 오, 좋은 칼로. 아우! 이 무시무시한. 안녕하세요. 아, 알았어요. 빨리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쪽으로 가봅시다. 아, 무시무시한 것들이 많습니다. 아, 뭐 이런 종류의 게임입니다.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어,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무료 게임이니까요. 근데 요즘에 이제 에픽게임이 연말이라서 무료 게임을 매일매일 풀고 있거든요. 어, 근데 지금 이 게임이 다시 유료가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오! 나도 할 수 있어, 이것들아. 이것들아, 나도 할 수 있다고. 오, 이 칼 확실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네요. 도망, 도망가. 오케이. 아, 힘든 하루하루의 삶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고양이가. 이 고양이가 도대체, 어, 저 어떻게 건너가? 드래곤 있다. 어떻게 건너가? 여기 들어가야 돼? 살 수 있어? 이백 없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떻게 건너가지? 건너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어떻게 건너가? 일단 한숨 자고. 오케이. 이렇게 게임 세이브를 한 다음에요. 어휴, 미안해라. 다시 좀 자자. <laughs> 그래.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건너가니?
아, 잠깐만. 여기 아까 전에 이거 여기 가보자. 오십 원. 번개. 어우, 번개. 일단 불을 그대로 가져갑시다. 아니, 건너가는 방법을 알려줘야지. 점프도 안되고. 어디로 연결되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 저 위로 올라가 볼까? 야, 아, 저 위로 갈 수 있구나. 오케이. 이 새로운, 오! 오이, 무시무시한 녀석. 나도 할 수 있다고? 오케이. 아, 이쪽으로 가보도록 해요. 잠깐만. 내 마법진 어디 갔어? 오케이, 됐어. 불과 번개를 모두 가지고 갑니다. 여기서 한숨 자고 에너지 채우고 갑시다. 아, 오케이. 오우, 동전을 먹고요. 드래곤 나와. 내가 상대해주마. 오, 저기 드래곤 많아요. 일단 저 드래곤이 문제가 아니야. 큰 드래곤이 있었던 것 같아. 오, 오케이, 알았어. 다른 느낌은 들지만 난 할 거야. 해야만 해. 오, 잠깐만. 미쳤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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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나 죽었, 죽었네. 뭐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어, 여러분들 무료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어, 나름대로 재밌습니다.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 번만 용 대결 한번 해보고 갈게요. 일단 작은 것들을 먼저 없애야 될 것 같죠? 오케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때리면서 작은 것들을 먼저 없애면서 가봅시다. 작은 것들이 있으니까 신경 쓰여서 못하겠죠? 이렇게 얘네들의 공격을 잘 피하면서 가면 돼. 오케이. 작은 거 하나 없앴고요. 작은 거야, 또 와. 오, 이리 와. 엿, 도롱뇽. 도롱뇽. 아이고, 야, 쟤 왜 저렇게 세냐? 큰일 났네. 다 필요 없어. 마법. 야, 에너지 너무 많아, 쟤. 어떡할라 그래. 야, 번개를 쏴줬습니다. 오, 오, 잘 피하죠. 어, 이번에 잘만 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 작은 녀석들이 없어야 안돼. 작은 녀석을.
이렇게 제가 공격 못할 때 마음껏. 아, 이런 게임입니다. 어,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귀엽고 재밌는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앞으로 계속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와 아들의 즐거운 인생 아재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불 번개 안녕.